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4월 8일 단타와 초단타, 오늘 상당히 좋은 하루였습니다. 수익이 많이 나왔고요. 단타도 많이 나왔고 초단타도 매매할 게 많았어요. 매매하면서도 수익이 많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상한가 간 것도 있고요. 20% 이상 올라갔다가 약간 조정 보인 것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한네트를 보겠습니다. 한네트 같은 경우도 아침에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3,520원에 매수 신호 나왔습니다. 이후 4,150원까지 갔다 왔습니다. 현재 상태를 말씀드릴게요. 현재 상태는 매도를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매도를 해야 되는 상태고요. 다시 한번 내일 상승이 올 것으로 보여요. 상승 올 때는 RSI를 잘 보셔야 돼요. RSI 80으로 되돌아갈 겁니다. 여기서 여기 80이 고점이 될 수가 있어요. 80 이상으로 돌파할 경우는 스윙으로 가지만, 다시 가지만 80에서 계속 저항을 받을 경우는 매도하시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수익을 충분히 챙기시고 나오시는 게 좋아요. 그냥 어영부영 하다가는 수익을 못 챙기고, 그죠? 다시 주가는 하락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 한 만큼 되돌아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기 주머니에 돈이 들어가야지 자기 거지, 가상으로 있을 때는 자기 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확실하게 챙길 때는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저희 앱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요 종목 여기 돌파할 때, 그죠? 이런 식으로 돌파할 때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매매하실 때 잘 보셔야 돼요. 또 이 지점이 저항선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항선에 이렇게 부닥쳤을 때, 그죠? 이런 식으로 갑니다. 다시 스톱하고 살짝 올라가죠. 네. RSI를 공부하시다 보면은 많은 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 RSI가 굉장히 좋은 지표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공부하시고 수익을 많이 되시기 바랍니다.